예, 안녕하십니까. 예장통합뉴스 <clears throat> 최경구 목사입니다. 에, 오늘은 어제 에, 오후 두 시 반에 서울중앙지법원에서 어, 판결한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일 심 판결에 대해서 한번 어, 조선, 조간신문 제가 이제 십일월 십일일 날, 어, 이제 십이일이죠. 십이일 날 저 광주의 호남신학대학교 총장 취임식이 있어서 초청받아 취재하고 바로 십이일 오후에 버스 타고 대구로 갔습니다. 대구 가서 그 경북 청도 그 현리에 그 이만희, 신천지 이만희 교주의 그, 거기 출생지인가 봐요. 그 성지화 작업을 하는데 이걸 막아야 되겠다 하고 대구 동노회가 중심이 되었고, 그 정홍기 목사님이 그 건축위원장이 되어가지고 그곳에 이단 예박센터 및 그 현리교회를 건축한다. 뭐 이렇게 해서 그 관계에 대해서 어 제가 한번 취재를 왔으면 좋겠다 해서 대구로 갔어. 어 십이일 저녁, 십삼일, 십사일 있다가 올라왔습니다. 또 그 중에 십삼 일은, 어 십삼 일은 그 이제 그 대구 동노회 사람들 중심으로 취재를 했고요. 현장에 가서 십사 일은 어 거기도 대구 동노회, 통합 대구 동노회가 이제 신천지 성지화 저지를 위해서 힘쓴다는 소리를 들은 그 관내에 거기 합동 측 그 노회, 그 경청노회도구만요. 그 노회 사람들이 어 우리도 같이 좀 합세해서 이 성지화에 막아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자기 나름대로 또 이제 통합측 대구 동노회를 본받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번에도 같이 좀 합세해서 서로 좀 간담회를 하자. 이렇게 해서 어 십사일 날 오전에 열한 시에 모여서 그 경북 청도군 풍각면 풍각제일교회에서 김영호 그 위 목사님 그 교회에 모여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십, 십삼 일에 또 이제 거기서 모여서 오후에 대구 동네 사람들 중심으로 이제 회의를 이제 그 이제 제가 취재를 했고요. 십사 일은 합동 측하고 통합 측 같이 합세해서 에, 그때 이제 서로 이제 회의를 했고, 제가 회의 전에 또 취재를 해서 이제 기사를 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치고 영남신학대학교 그 최승기 교수를 이제 만나서 인터뷰를 좀 하기 약속했기 때문에 곧바로 영남신학대학교로 갔습니다. 가서 최승희 교수를 이제 만나서 이번에 최승희 교수가 안이화 선교사에 대한 자료집을 출간, 발간했다 이렇게 해서 두꺼운 그 책이더라고요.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좀 묻고 싶은 게 있고 또 인터뷰하고 싶어서 찾아가서 총장실에서 약 한 십 분 정도 어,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어, 그것도 이제 기사화를 실었어요. 그 최승희 교수도 이제 어, 역사신학 학자더구, 학자더구만요. 그렇게 해서 어, 많은 교회에서 그걸 초청해서 또 이제 세미나도 듣고 또 설교도 듣고 그렇게 한다 그래요. 예, 어쨌든 여러분들 교회도 이제 이런 신학, 이 훌륭한 신학자를 초청해서 <clears throat> 좋은 강의를 한번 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어, 이제 하룻밤 지나고 어제 이제 이 이재명 대표 제일 심 선고가 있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아침 조간신문에 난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조선일보. 조선일보는 이제 뭐라, 어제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이 그 중형이 나왔죠. 사실 징역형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제 뭐 벌금형이 나오지 않겠는가, 또는 뭐 벌금형이 나와도 팔십만 원 이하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았었죠. 갑자기 야당 쪽 입장에서는, 어, 여당 쪽 입장에서는 사람들, 보수적인 사람들은 틀림없이 이번에는 팔십만 이상 벌금이 나올 것이다. 심지어 뭐 국민의힘의 주진우 국회의원은 어, 전에 검사 출신 이 사람은 어, 반드시 징역 일 년이 나온다. 이렇게 해서 이번엔 쪽집게처럼 맞췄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제 그 재판에서는 어떻게 지금 그 판결을 했느냐 하면은, 그 근거에 의해서 그걸 판결했냐면, 이재명 대표가 백현동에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에 옹벽에 대해서 용도 변경을 국토부 협박에 의해서 용도 변경을 바꾸었다. 그런데 이제 재판부에서는 어, 국토부 협박이 아니고 그거는 성남시청 자체적으로 이재명 대표의 결단으로 어, 그렇게 이제 용도를 변경시켰다. 왜 이거 가지고 서로 쟁점이 됐거든요. 그런데 많은 증인들을 법원에서 불러서 물어보니까 성남시청에 당일날 그 국토부로부터 공문을 받은 그 직원이 나와서 또 증, 증인했는가 봐요, 증거를. 이 부분, 이 부분이 이제 그, 그 이제 그 백현동의 아파트 그 옹벽. 이제 쉽게 말하면은 이재명 대표는 국토부 협박을 받았다. 그리고 이제 국토부는 협박한 사실이 없다. 그거는 성남시가 알아서 할 일이다. 이 부분이 이제 아마, 에, 이재명 대표에게 불리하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신문은 아, 동아일보. 첫 판결부터 징역형, 이 대선 주자 입지, 당 일극 체제 타격이다.
이재명 일 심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이렇게 나왔죠. 그래가지고 어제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그 민주당 지지 세력들은 무죄다 이렇게 시위를 많이 했고요. 아마 수천 명이 나왔겠죠. 뭐. 그, 그 이제 이재명 유죄, 감옥 가라. 이거는 이제 국민의힘 지지자들하고 보수 세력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서울 어제 중앙법원 앞에서, 중앙지법원 앞에서는 뭐 상당히 뭐 시끄러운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전혀 예상치 못한 결과라고 당부했고요. 이 심에서 못 뒤집히면 끝이다. 그래서 아마 이 심에서 어 좋은 결과를 얻기, 얻기 위해서 이제 민주당은 사활을 걸 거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사법 리스크가 이제 현실화된 것이다. 비상, 비상이 걸렸죠. 긴급 최고에서 흔들림 없이 당부를 보자. 오늘 윤태진 또 장외 집회 참석. 오늘 윤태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더 이제 압박을 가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동아일보고요. 어, 그 다음에는 한겨레 신문 한번 볼까요? 한겨레 이재명 오늘 비상회의 열고 광화문으로 당 혼란스럽지 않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한겨레는 뭐 조금 더 보겠습니다. 뭐라고 했는지요. 전국 지역장 의원 비상연석회의 참석해 발언, 김건희 윤석열 국정농단 규탄 특검 촉구 집회 동참 예정이다. 자, 과연 우리 이재명 이번에 서울중앙지법원에서 일 심 판결을 어떻게 또 극복할 것인가 이제 관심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오월 십오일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일 심 선고 결과 아직 이후 당 상황에 대해 당이 혼란스럽지 않다고 말했다. 이원직 상실형에 해당하는 징역 일 년의 집행유예 선고로 인한 충격 속에도 단일 대오로 뭉쳐 대응할 것이라는 의지를 내비쳤다. 이렇게 지금 어, 한겨레 신문이죠, 이게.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볼까요? 경향신문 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경향신문은 김문기, 김문기 씨 거론했네요. 김민구 씨를 모른다 했잖아요. 이 부분도 이번에 이제 재판에서 이재명 대표에게 불리하게 작용한 겁니다. 골프도 같이 쳤고 성남시청 직원인데 이재명 대표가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사실 알고 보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미 알고 있었다 이렇게 이제 법원은 판단하게 된 것입니다. 김문기 선물 딸에게 보낸 동영상 뭐 이런 것들이 아마 이재명 재판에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이재명 선거법 일 심 당선 무효, 확정된 대선 출마가 불가하다. 선거법 위반 혐의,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민주당 지난 대선 비용 사백삼십사억, 사억을 반납해야 된다. 이거 굉장히, 자, 본인도 물론 십 년도 안에 에, 정치권에 이제 이 진출하지 못하게 되고요. 그 다음 민주당이 비상이 걸렸죠. 사백삼십사억이라는 돈을 반납해야 돼요. 백만 이상의 그 이제 벌금이 나오면은요. 왜 이재명 대표는 좀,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상환을 걸겠죠. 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이제 무죄를 받아내기 위해서, 또는 뭐 유죄가 있다 하더라도 뭐 팔십만 원 이하 벌금에 대해서. 그러나 재판이 한 게 아니고 여러 개잖아요. 어떤 재판이라도 유죄가 나오게 되면은 민주당은 어렵게 돼 있죠, 사실은요. 이걸 또 어떻게 또 민주당이 헤쳐나갈지. 제가 이제 하나 덧붙일 것은, 어, 어제 십오 일에 전광훈 목사를 만났습니다. 뭐 사랑제일교회 가서. 어, 그것은, 어, 봅시다. 유튜브도 이제 여기 보네요. 뭐, 요, 여기 어디죠? 여기 이제 이거, 이거.
씨비에스 방송국, 씨비에스 방송국 이런 거는요, 엔씨지케이에서 만들었습니다.
손원배 목사가 이제 씨비에스를 끊어라.
차별금지법을 지지합니다. 자유주의 신학을 가르치잖아요.
전국적으로 이단들이 독버섯처럼 번져가고 있습니다. 신천지, 안상홍 증인회, 이게 아주 우리나라에 아주 위험한 두 개의 이단이다.
이건 이제 박한수 목사가,
여기 옆에 안상홍 증인회가 있어요. 거기 문 앞에 가면 신천지 출입금지라고 붙어 있어요.
이 사람이 아마 우리, 우리 통합 측의 이당 대책위원장입니다.
그러니까 거기도 들어와가지고 싸웁니다. 내가 고백할 게 있는데 제가 강아지를 키웁니다.
저는 불교 신자였어요.
어, 그, 이, 그, 전광훈 목사하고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 아침에 신문에 조간신문을 좀 살펴봤고, 어, 제가 이제 며칠 동안 활동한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장통합뉴스 최경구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